오키프린터 C942DN은 동판 인쇄, 특수 인쇄에서만 가능했던 화이트 인쇄를 다품종 소량으로 인쇄할 수 있는 디자인 프린터입니다. 소량으로 뚜렷하고 선명한 독창적인 화이트 인쇄를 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소형 출력센터, 디자인 사무소 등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C942DN으로 화이트 인쇄를 활용한 컬러 봉투 제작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고품질의 CMYK 컬러는 물론 유색 컬러 용지에 짙은 흰색을 깔고 그 위에 컬러 인쇄를 싱글 패스로 출력하는 overprinting 방식을 활용합니다. 다양한 범위의 유색용지, 어두운 유색용지 및 크라프트 위에 선명하게 인쇄합니다. 1200dpi 고해상도 LED 토너 인쇄 방식의 높은 해상도로 봉투 인쇄의 미세한 폰트도 번짐없이 인쇄할 수 있으며 높은 색상 재현율로 회사의 로고, 마크를 원하는 색상으로 재현합니다. 오키프린터는 one pass 인쇄 방식으로 최대 360GSM을 대응합니다. 오키프린터 C942DN은 연포장 인쇄도 할 수 있습니다. 기존 디자인 프린터보다 정차결이 더 높아 불가능했던 연포장도 소량으로 제작합니다. 명함, 리플렛, 스티커, 연포장, 종이봉투를 오키프린터 C942DN을 통해 인쇄 제작할 수 있어 사업 확장성이 우수합니다. 오키프린터는 드라이버를 필요로 하지 않아 소모품 관리가 편리합니다. 파란색 레버를 잡아 소모품을 분리할 수 있기 때문에 사무실 직원 혼자서 유지 보수를 할 수 있어 1인 디자인 스튜디오에서도 손쉽게 관리하며 C942DN을 사용합니다. 자세한 문의는 온누리시스템 070-8633-9447로 문의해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립니다.